자, 1179번이야. 직선 얘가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점 b, 2를 지난다. 이때 a 더하기 b의 값을 물어보지. K 값에 관계없이 란 얘기 나오면 k 있는 상태로 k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k 있는 거 k 없는 걸로 묶어줘야 되지. 전개를 해버리면 kx 더하기 x 더하기 3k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k 마이너스 a는 제로지. 그럼 k 있는 거 묶어버리면 k의 x 요거 요거 요거지. Kx 더하기 3y 마이너스 4와 k 없는 거 묶어버리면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a는 제로지. 그럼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려면 얘가 제로가 되고 얘가 제로가 되는 점을 반드시 지나. 맞지? 뭐 x 더하기 3y 마이너스 4는 제로이면서 동시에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a는 제로라고 하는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여기 있는 이 직선이 항상 지나는 점이지. 근데 k 값에 관계없이 어디를 지난대? b, 2를 지난대. 따라서 뭐 두 직선이 여기는 1번 직선과 2번 직선 모두 뭐 이 점을 지난다는 거지. 지난다. 즉 얘가 교점이지. 얘가 교점. 따라서 교점이기 때문에 뭐 대입하면 성립하지. b, 2를 대입해봐봐. 따라서 x자리 b, y자리 2를 넣으면 b 더하기 6 마이너스 4는 0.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는 0가 되겠지. 위에 있는 식을 정리하면 b 더하기 2는 0니까 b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2. 밑에 있는 식에다가 대입해버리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는 0지. 그래서 요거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a는 0니까 a는 마이너스 4가 되겠네. A는 마이너스 4, b는 마이너스 2. 맞지? 두 개 더해버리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해버리면 마이너스 6이지. 됐나? A 더하기 b의 값은 마이너스 6. 됐지? 끝.